안녕하세요. 저는 복스북스 채널의 박원복입니다. 저는 본래 브라질 현대시를 전공했습니다. 그 이후 소설로 전환하였는데 그때 접한 것이 파울루 코엘류의 작품이었습니다. 그분의 작품 세계를 평가하기엔 많이 부족하지만 몇 가지 머릿속에 남아 틈틈이 생각하게 되는 화두가 있습니다. 먼저 연금술사에서 말한 모든 것은 하나다라는 것과 연금술의 의미가 그것입니다. 그 다음 읽은 것이 베로니카 죽기로 결심하다였는데 사실 이 두 번째 작품이 저희 관심을 더 끌었습니다. 그 이유는 작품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실제로 많이 접하는 문제인 정상과 비정상을 화두로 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 문제에 대한 작가의 고민은 관념적이고 추상적인 사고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실제 그가 겪은 삶의 한 부분을 바탕으로 쓴 것이어서 더욱 그랬습니다. 물론 연금술사도 그렇지만요. 앞으로 이 작가가 던지는 화두 몇 가지를 골라 시리즈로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그럼 오늘 첫 번째 화두로 정상과 비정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베로니카 죽기로 결심하다에서 작가는 정상과 비정상을 구분하는 기준과 관련하여 정신병원장인 이고르 박사의 말을 빌어 다음 세 가지 예를 들고 있습니다. 첫째, 와이셔츠의 단추 위치입니다. 이고르 박사는 와이셔츠의 단추가 왜 앞에 달리게 되었는가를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만일 단추가 옆구리에 달려 있거나 등에 달려 있으면 채우거나 벗기기에 매우 번거롭고 힘들 것이기 때문에 앞에 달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편의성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둘째, 지금은 거의 사용하지 않지만 컴퓨터 이전에 나왔던 타자기 문제입니다. 본래 타자기는 손으로 글을 쓰면 속도가 느려 그것을 개선하기 위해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경험이 있는 분들은 알겠지만 타자기를 빠른 속도로 치면 종이에 활자를 박는 활자 쇠들이 엉기곤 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나온 자판 배열이 지금도 널리 쓰이는 쿼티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고르 박사의 주장에 따르면 이것은 타자기가 너무 빨리 작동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장치로 타자기 본래의 목적에 위반된다는 것입니다. 즉 논리적으로 앞뒤가 맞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셋째, 시계바늘의 구동 방향입니다. 그에 따르면 천사백사십삼 년 파올로 우첼로가 바늘이 우측에서 좌측으로 움직이는 시계를 만들었는데 그 시기부터 피렌체에는 좌에서 우로 또는 우에서 좌로 바늘이 움직이는 시계가 공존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분명치 않은 어떤 이유로 어느 순간부터인가 좌에서 우로 가는 시계가 통용되게 되었답니다. 이고르 박사의 말에 따르면 그 무렵 피렌체에 살던 한 공작이 어느 날 좌에서 우로 움직이는 시계를 사용하기 시작했고, 이에 마을 주민들도 점차 그 방향으로 움직이는 시계를 사용하게 되어 오늘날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의 권력자가 그러한 관습을 형성하고 주도한 것이며 그 관습이 정상과 비정상의 기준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정상적이라는 것이 상식적인 논리에 준하여 형성되기도 하지만 반대로 편의성이라든가 사회적 상황 등에 따라 강제로 부과된 비논리적인 성격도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정상적이라고 믿는 것이 항상 옳은 것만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 세 가지 예는 정신병원장인 이고르 박사가 자신이 근무하는 병원의 환자로 바깥 세상에서 변호사로 일하다가 어느 날 공황장애를 겪는 바람에 입원했던 마리라는 여성을 상담하면서 언급한 것입니다. 다음은 이고르 박사와 마리 두 사람 간의 대화입니다. 퇴원 가능성을 묻는 마리에게 이고르 박사는 위의 세 가지 예를 든 뒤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참고로 이 인용 부분은 제가 포르투갈어 원서를 번역한 것인데 매끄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 볼까요? 먼저 이고르 박사가 말합니다. 이제 당신 병에 대해서 얘기해 봅시다. 각각의 인간은 유일하고 독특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사회는 집단적인 행동 패턴을 강요하죠. 그러나 사람들은 왜 그렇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지 않습니다. 마치 타자치는 사람들이 쿼티 방식을 최선의 배열로 받아들이듯이 그저 그것도 받아들일 뿐입니다. 이제까지 살면서 왜 시계바늘이 오른쪽에서 왼쪽이 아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지를 묻던 사람이 있던가요? 아니요. 누군가가 묻는다면 그는 아마도 당신 미쳤어 라는 소리를 들을 것입니다. 그래도 그 질문을 계속한다면 사람들은 어떤 이유를 찾으려고 애쓰겠죠. 하지만 곧 화제를 돌릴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설명한 것 외에는 다른 어떤 이유도 없으니까요. 제가 다 나았나요? 아니요. 당신은 별개의 다른 존재인데 남들과 같게 되기를 원하고 있어요. 제 관점에서 볼 때 그것은 심각한 병입니다. 남들과 다르다는 것이 심각한 건가요?
스스로에게 남들과 같아지라고 강요하는 것이 심각한 것입니다. 남들과 같게 되기를 원하는 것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자연의 섭리를 짓누르는 행위니까요. 그리고 하느님의 법에도 어긋나는 것이고요. 하느님은 이 세상의 어떤 숲에도 서로 같은 나뭇잎이라고는 단 한 장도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남들과 다르다는 것이 미친 것이라 생각하죠. 그래서 이 도시 빌레지 병원을 살 장소로 택한 것이고요. 모든 사람들이 서로 다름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여기서 모든 사람이랑 같아지려 하고 있어요. 이해하겠습니까? 마리는 고개를 끄덕였다. 남들과 다른 사람이 될 용기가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연에 배치되는 행동을 하죠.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모든 것을 볼 때 당신이 아직 완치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고르 박사는 마리가 자신의 개별성을 스스로 인정하지 않고 남과 다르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에 대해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것, 다시 말하면 남들과 엄연히 다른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여타 다른 사람들처럼 자신의 개별성을 스스로 죽이면서 살려고 하는 것이 문제이며 그렇기에 그녀가 완치된 것이 아니라고 진단한 것입니다. 여기에 파울루 코엘류가 이 소설을 통해 전하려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작가는 청소년 시절 부모가 자신의 미래를 강요하는 것에 반발하며 소위 당시 사회에서는 받아들이기 힘든 비정상적인 행동을 합니다. 엔지니어였던 아버지가 그에게도 같은 길을 갈 것을 강요하자 음악과 문학에 관심이 있던 그는 심한 반발을 하며 자신이 좋아하는 것에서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부모는 그를 세 차례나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시켰습니다. 모두 그가 스무 살이 되기도 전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어쨌든 이 작품에 나타난 파울루 코엘류의 생각을 종합해보면 우선 정상과 비정상의 기준은 사회적 통념이나 관습 또는 편의성 등으로 생긴 것일 뿐 시공을 초월하여 존재하는 어떤 절대적 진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사회적 동물인 이상 사회적 규범이나 전통 혹은 관습 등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지만 그것이 각 구성원의 개별성을 억압하는 방향으로 작동된다면 문제가 심각해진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생각해 보면 첫째, 우리 인간은 프로그래밍된 대로 움직이는 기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느끼고 생각하고 자신의 방식으로 행동하는 개별적 존재입니다.
자신만의 독특한 정체성을 가진 존재라는 말입니다. 둘째, 사회적 규범이나 관습, 통념은 국가나 지역 혹은 시대에 따라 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십구 세기 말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에서는 부모가 사망할 경우 삼 년상을 치르는 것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이십오 개월 내지 이십칠 개월간 돌아가신 부모의 묘 옆에 움막을 짓고 지냈고 삼 년간 상복을 입은 채로 근신을 해야 했습니다. 남편이 사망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내가 삼 년상을 치렀습니다. 또 제가 대학에 들어간 천구백칠십구 년만 해도 물론 군부 독재 시대였지만 여성이 공공장소에서 담배를 피는 것은 사회적 지탄의 대상이었습니다. 캠퍼스에서 연인끼리 손을 잡고 다녔다가는 많은 이들이 눈총과 조롱을 받아야 했기에 실제 캠퍼스에서 손을 잡고 다니는 연인들을 본 기억이 없습니다. 요즘은 어떤가요? 부모가 사망했다고 해서 삼 년상을 치르는 집안은 없을 겁니다. 있다면 화제의 뉴스거리가 될 것입니다. 또 연인들이 손잡고 다니는 것이나 여성이 담배를 피는 것을 비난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랬다가는 오히려 이상한 사람으로 몰릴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만약 사회의 규범이나 관습 또는 통념이 변함으로 미리 앞서서 그것을 타파하는 선각자적 행위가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아니, 모두가 개별적인 독특한 존재이므로 그들 각자의 말이나 행동 모두를 무조건적으로 수용해야만 할까요? 만일 그 과정에서 기존의 사회적 규범을 송두리째 뒤집는 일이 발생한다면 현재 우리가 의식적, 무의식적으로 따르며 지키는 사회의 질서는 어떻게 되나요? 그래서 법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만 이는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특히 법이란 것도 사회적으로 이미 상당 부분 공감대가 형성된 경우에 한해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보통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의 세월이 걸립니다. 만일 그 사회가 건강하고 열린 사회라면 사회적 통념이나 관습에 어긋나는 문제가 발생할 경우 법에 기대기보다는 먼저 사회 자체 내에서 활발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그것을 통해 합의점에 도달할 거라 봅니다. 우리 사회가 그러한 자정 능력을 가졌는지는 아직 확신하지 못하지만 열린 사회는 우리 모두가 노력해서 성취해야 할 과제입니다. 끝으로 사회라는 큰 범주를 떠나 개인의 삶과 연관지어 본다면 작가의 정상과 비정상 얘기는 결국 행복 문제와 연결된다고 봅니다.
남과 다른 존재라는 것에 대해 두려워 말고 자신만의 고유한 삶을 살라는 것은 곧 그것이 자신이 행복할 수 있는 길이라는 뜻일 겁니다. 파울루 코엘류 자신이 그랬죠. 행복한 사람만이 행복을 전파할 수 있다고. 당연한 얘기겠지만 남의 행복은 아랑곳하지 않은 채 자신만의 행복을 추구하라는 것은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행동은 사회적 동물이라는 우리 인간의 기본 조건을 망각하는 행위이고 그에 따른 문제는 결국 자신에게 되돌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행복이라는 화두로도 얘기해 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